네, 3.1절 노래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관련 소식, 연예뉴스이긴 합니다만은 관련 소식인 것 같습니다. 소환해봅니다. 연예인 권선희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셰프강 푸드리햅 제공 연예 뉴스 속으로 연예IN. 오늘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이후 딱 100년째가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역사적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서 한국의 연예인, 유명 스타들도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연예인이나 유명 스타들 가운데도 이 독립운동 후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많은데요. 그중에서 몇 분만 제가 간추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독립유공자 홍창식 선생의 딸로 유명한 이 뮤지컬 배우 홍지민은요, 이 3.1절 하루 전날 인스타그램에 100주년 3.1절 중앙기념식 입장권을 올리고요, 이 그리운 아버지, 자랑스러운 아버지라고 적었습니다.
홍지민, 약간 통통한 여자 이제 뮤지컬 배우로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아버지가 홍창식 선생이라고 하셨는데 많이 모르시는 분이잖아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 홍창식 선생님은요, 19살에 이 어린 나이에 독립운동에 투신을 하시고 이 비밀결사단체인 백두살회의 일원으로 항일투쟁에 앞장섰던 분입니다.
네, 그 외에 다른 분들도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태양의 후예에서 간호사로 얼굴을 알린 이 배우 박환희도요, 이 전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외할아버지 하종진님의 사진을 올리고요. 또 자신의 모습과 함께 이 사진을 올린 다음에 이 할아버지에게는 치열했던 그 시간이 있었기에 저희의 오늘은 따뜻하기만 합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그리고 덕분에 이곳에 완전한 봄이 왔어요. 라고 추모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외조부 하종진 그 선생님은요, 1919년 3월 독립만세 당시 경남 함양에서 태극기를 나눠주며 독립운동에 동참하게 되신 후 항일투쟁에 앞장서신 분입니다.
네. 다른 연예인들은요?
네, 다른 연예인들은 이제 독립선언서 읽기 캠페인을 제안한 스타가 있는데요. 바로 배우 이시영입니다. 예, 인스타그램에 독립선언서 전문을 올리고요. 저는 부끄럽게도 한 번도 독립선언문을 읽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소리내서 몇 번을 읽어봤습니다. 보는 내내 가슴이 뭉클하고 시큰했습니다. 라며 독립선언문 읽기 캠페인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아유, 참 good idea인 것 같은데요. 독립선언문 읽기 캠페인. 우리도 뭐 어렸을 때 학교에서 이 독립선언문 다 읽기도 하고 배우기도 했는데, 그때 좀 제가 기억나는 게 아쉬웠던 게 너무 어려웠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당시 언어로 되어 있어서 5등은 자애 이렇게 시작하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또 굉장히, 네.
전문을 다 읽기에는 시간이 좀 모자라지만 조금 몇 줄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첫 줄만 좀 읽어봐 드린다면요. 우리는 여기에 우리 조선이 독립된 나라인 것과 조선 사람이 자주 국민인 것을 선언하노라. 이것으로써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밝히며 이것으로써 자손 만대에 일러 겨레가 스스로 존재하는 마땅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도록 하노라. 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첫 부분인데 사실 이게 독립선언서가 조금 길기는 합니다만은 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나중에라도 인터넷 들어가서 독립선언서 이 지금 쉬운 버전으로 읽어주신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쉬운 버전으로 되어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누구나 다 읽어보시기를 제가 좀 권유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중간에 정말 의미심장한 그리고 가슴 뭉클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100년 되는 날 오늘을 맞아서 이 독립기념사 한번 쭉 읽어보기를 제가 꼭 권유를 드리고요.
네네.
또 연예인들 가운데 출연 중인 작품을 통해서 이날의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분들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는 5월에 방송을 앞둔 드라마 이몽의 촬영 중인 배우 이요원은요, 극중 등장하는 의열단의 단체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의열단은요, 만주 지린성에서 조직된 항일 무력 독립운동 단체를 말합니다.
의열단 만주 지린성, 당시 이제 중국 만주 쪽으로 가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많이 했었죠. 그 드라마 이몽이라는 드라마에 출연하는 이요원 씨, 탤런트 이요원 씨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영화 관련된 영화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현재 3.1운동 100주년 기념으로 절찬리에 상영 중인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의 배우 덩지윤과 그리고 강소라, 이범수, 이시연은 손글씨로 또 3.1운동을 기념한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먼저 정지훈은요, 3.1절 100주년 그들을 잊지 맙시다 라고 했고요. 이범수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역사라고 손글씨로 3.1절의 의미를 되새기기도 했습니다.
네. 3.1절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그래도 유관순 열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렸을 때는 다 유관순 누나, <laughs> 유관순 누나라고 이제 배웠는데, 나중에 언젠가 야, 너무 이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누나라 하기는 좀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결국은 유관순 열사라고 이제는 저희가 부르는데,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분이 이제 유관순 열사이기 때문에 사실 그 당시 3.1운동 때 그 여성분들의 활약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조명되고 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 독립투사에 특별히 관심을 기울인 여배우가 있었는데요. 바로 영화 박열에 출연했던 배우 최희서입니다. 100년 전 조국의 독립을 위해 앞장섰던 여성 독립투사들이 있었다. 이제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라고 자신의 SNS에 올려서 잘 알려지지 않은 이 여성 독립투사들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네. 여성 독립투사들 정말 대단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데 또 조금 더 우리가 들여다보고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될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네.
그 밖에 요즘은 그 SNS 시대이기 때문에 독립운동, 3.1 독립운동 100년을 맞은 오늘 이 SNS를 이용한 뭐 없어요?
네. 네, 아주 많습니다. 자신의 SNS를 통해서 3.1운동의 의미를 되새긴 스타들은 무척 많았는데요. 제가 시간 관계상 좀 간추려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미스터 선샤인의 이 김희성으로 출연했던 배우 변요한은요, 이 순국선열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해본다. 대한독립 만세라고 썼고요. 또 가수 전효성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주신 많은 독립운동가분들의 희생을 잊지 않겠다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가수 솔비의 경우는요, 인스타그램에 자신이 직접 그린 평화의 상징 비둘기의 그림을 올리고요. 이 뜨거운 자유의 함성으로 평화를 꿈꾸었던 많은 독립투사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라고 쓰기도 했고요. 그리고 가수 황치열도 이 태극기 사진을 손에 든 모습과 함께 내 손 안에 태극기라고 쓴 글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방송국 표 슬로건을 카피했네, 이 친구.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 방송국 하필 그대로였더라고요. 내 손 안에 방송국, 내 손 안에 태극기.
네. 까짓 거 쓰게 해요, 쓰게 해. 이 좋은 일인데 뭐.
네, 허락해 줍시다. 네.
그럼 허락해 줍시다.
<laughs>
자, 권선희 리포터도 SNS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페이스북도 열심히 하고.
네네, 그렇습니다. 페이스북만 합니다. 네.
네, 페이스북에 권선희 리포터 올린 거 얘기해 줘 보세요.
<laughs> 네, 저는 페이스북에는 이 태극기에 이 독립운동가분들이 친필로 이 적은 그 손글씨로 적은 그런 사진을 게재를 했고요.
네.
그리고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에는 유관순 열사가 태극기를 들고 있는 이 피규어와 함께 대한독립 만세라고 큰 글씨가 새겨진 사진을 걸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네.
라고 썼습니다.
네, 요거는 본인 마음.
네, 그렇습니다.
네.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우리의 인물 그리고 우리의 역사입니다.
맞습니다. 자, 3.1운동, 이 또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올해는 다 100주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100주년을 맞아서 정말 우리도 조국의 의미를 깊이, 가슴 깊이 되새기고 또 독립운동에 앞장선 분들께 정말 마음 깊이 감사의 그 뜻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사드리기에 앞서서 제안을 한 가지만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제가 끝곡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 하면 다 같이 대한독립 만세 삼창을 하는 것 어떨까요?
네. 네. 저도 제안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무슨 제안이요?
네. 그 제안 받아들이고 하나의 제가 역제안을 드리는데, 삼창은 좀 그렇다.
긴장되네요.
삼창은 한 번 합시다.
네.
한 번 화끈하게 한 번 하고 음악을 듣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의 끝곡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독립을 열망하며 차디찬 여옥사 8호실에서 7명의 독립투사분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이제는 노랫말만 희미하게 남아 100년 만에 우리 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 천재 작곡가 그 피아니스트 정재일이 작곡을 했고요. 대한민국의 대표 디바인 박정현이 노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피겨의 여왕 김연아가 나레이션으로 완성한 곡입니다. 3.1운동 100주년 기념 다시 부르는 여옥사 8호실의 노래 대한이 살았다 띄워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이었습니다.
자, 다 같이 대한 만세!
대한독립 만세!
100년 전 오늘로부터 노랫말이 도착했습니다.
천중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하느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빈 눈물로 기도했네, 빈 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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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